오랜 시간 정치적 혼란을 겪었던 에티오피아가 최근 새로 대통령을 선출하고 국가 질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선출된 대통령은 에티오피아 사상 첫 번째 여성 대통령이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에티오피아 현지 Jong-Kook 선교사님 전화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선교사님, 이번에 선출된 대통령은 어떤 인물입니까?
예, 이번에 선출된 여성 대통령은 에티오피아 의회가 지난 25일 날 에티오피아 최초의 여성으로 또 각국 대사를 역임했고 또 아프리카 유니온 본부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외교관 출신인데요. 마담 사흘러 워르크 제우데 68세이십니다. 이번에 국회에서 만장일치로 대통령으로 선출되고 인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특별히 많은 이곳의 시민들은 이번에 새로운 여성 대통령이 선출된 것을 보고 아주 많이 환영하고 아주 좋아하는 분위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이 에티오피아에서는 첫 번째 여성 대통령 선출이었다는데 에티오피아 내에서는 어떤 의미인가요?
예, 지금까지 에티오피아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공산주의 17년 일부 당에 의해서 25년의 정치가 있었는데 지난 6월에 이곳에 어려움이 있어서 새로운 수상이 선출됐는데요. 42세 아주 젊은 닥터 아비 모하마드가 선출되었습니다. 이 젊은 수상은 에티오피아가 발전하기 위해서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영역에서 새로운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주로 남성들이 맡아왔던 이 국방장관도 여성, 또 이번에 새롭게 평화부도 만들어서 여성 장관을 세웠고요. 대법원장도 여성으로 세워서 20여 명의 장관 중에서 11명, 절반 이상을 여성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특별히 이번에 대통령도 68세의 마담 사울로 워르크 자우데를 세움으로써 에티오피아가 새로운 경제 모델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많은 여성 지도자를 세우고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변화가 선교 환경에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아프리카는 아주 급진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선교도 급변하는 아프리카의 경제 문화 발전과 함께 지역교회가 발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되고, 또 선교도 이런 경제 문화 확장과 함께 우리 선교도 이 아프리카 선교에 맞는 이런 옷을 입고 이 적극적인 선교, 또 각 영역에 전문적이고 총체적인 선교를 할 수 있는 이런 전문인들이 들어와서 함께 이런 사역들을 팀워크로 할 시점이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변화의 바람이 선교 현장 곳곳에도 좋은 영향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선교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